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느 때보다도 어, 저의 이 사랑합니다 목소리가 기분 좋게 들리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직 많이 아쉬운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연말까지, 다음 달까지 팔만 전자, 예, 갈 수 있을지 오늘 이 십 분짜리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한번 머리를 맑게 시원하게 해드리는, 예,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한 속 시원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시월 달까지만 해도 외국인 기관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많이 매수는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 외국인 순매수 보면 어, 십일월 육일부터 십사일까지 어, 삼성전자 오천억, 에스케이하이닉스 거의 삼천억 많이 산 거죠. 자, 하이브도 한 사천억 샀어요. 요거 여러분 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브. 하이브도 한 사천억 사고 엘지엔솔, 셀트리온 요렇게 샀다. 그래서 우리가 공매도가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했었던 어 공매도 전면 금지되면 다들 한쪽 방향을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외국인들의 순매수세는 이쪽으로 들어왔다. 자, 그런데 그런데 제가 뭐 요거 보여드리려고 한 것보다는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여러분. 자, 어제 하루만, 어제 하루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거의 한 열흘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오천억 샀는데, 자, 어제 하루만 외국인들이 삼천삼백십육억 원을 삼성전자만 샀고요. 자, 그 다음에 기관도 어제 하루만 삼천칠백삼십이억. 여러분, 어제 하루만 외국인 기관 합치면 삼성전자를 칠천억 담았습니다. 거의 일조는 안 되지만 거의 뭐 조금만 더 못하면 반올림하면 <laughs> 물론 일조긴 합니다만 하루에 칠천억, 이거는 엄청난 매수 금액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칠천억. 왜 어제 칠천억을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왜 연말에 팔만 전자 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데, 자, 제가 선을 위아래로 쭉쭉 그었죠. 이 선 안이 엄청난 매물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칠만 삼천육백 원 위에 있는 선만 돌파하고 나면 그 다음 팔만 원 가는 거는 그 다음에는 매물대가 없어요. 팔만 원은 그냥 간다. 자, 지금 우리가 남아있는 금액은 칠만 삼천육백 원까지인데 거기까지가 예, 천사백 원 남았습니다. 천사백, 어제도 물론 천사백 원 올랐는데 이 천사백 원을 돌파하면 예, 바로 팔만 원으로 생각보다 빨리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에 천사백 원 올리는데 칠천억 가까이의 매수세가 외국인 기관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 왜? 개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매물대, 개인들이 엄청나게 팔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칠만 삼천육백 원 가는 그 길도 순탄치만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개인 투자자도 엄청나게 팔아 제끼겠죠. 자, 그 물량을 삼성전자 그, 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만 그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그 쪽쪽쪽, 예, 다, 다 그냥 쫙 빨아먹고 간다. 어떻게 이렇게 예년, 예전하고 똑같이 이렇게 가는지, 정말 이렇게 변함이 없는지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사야 될 타이밍인데 이제 돌파하고 이제 십만 전자를 향해서 가는 이 바닥에서 돌리는 타이밍에 개인 투자자분들은 여지없이 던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방향성이 잡혔죠. 자, 핵심은 뭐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는 거죠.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자, 여러분 홍콩 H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홍콩 H가 중요한 것은 플랫폼 기업이 많이 있어요. 자, 플랫폼 기업이 많이 있다는 것은 중국의 수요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건데, 자, 홍콩 H 같은 경우에 어, 보시면 이게 지금 바닥이 올라가고 있죠. 예, 바닥이 계속 저점이 내려오고 있다가 이제, 이제 화살표 방향으로 하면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한 사 퍼센트 넘게, 어, 지수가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한 건 참 이례적인데, 보시면 요 위에서 내려오는 노란색 육십일선을 돌파를 못하고 있다가 어제 갭으로 돌파시키고 양봉을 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미중 분위기도 좋죠. 그리고 지금 플랫폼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금리가 내려가야 이게 어 좋아지는데, 홍콩 H의 플랫폼 기업 뭐 알리바바, 텐센트, 뭐 징둥닷컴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바이두 같은 경우에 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이제 어, turnaround 하는 시점으로 왔다. 삼성전자도 상당히 같이 가는 그림이 있죠. 자, 여러분 네이버 하나만 딱 보여드릴게요. 네이버 보여드리면 네이버도 이게 어, 금리하고 상당히 그 금리가 어, 내려가야 주가가 올라가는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유동성하고 같이 가는 종목. 자, 네이버도 이제 저점을 확인하고, 네이버도 어제 거의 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지금 카카오는 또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들이 한쪽을 보고 있죠. 다른 쪽 보고 있는데 실제로 바닥을 찍고 돌리는 종목들은 다 아무도 관심 없는, 이건 이제 다 <laughs> 지금 매도 리포트 나오고 아무도 관심 없는 종목에서, 자, 카카오도 나온 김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돌리고 있다라는 거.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이제 수급도 좋아요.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에 금리에 가장 영향을 받는 종목들, 이 유동성에 영향을 받는 종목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음, 요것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중앙에서 나온 소식이고, 자, 메모리 수출 십육 개월 만에 플러스, 반도체 부진 벗어나나. 자, 메모리 수출이 예, 십육 개월 만에 일 년 거의 반 만에 플러스로 돌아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진의 늪에서 이제 돌아서고 있다. 자, 우리 여러분 이게 보시기만 딱 그냥 눈으로, 눈대중으로만 대충 봐도 작년 유월 이후에 엄청난, 어, 메모리 반도체 수출 증감률을 보이다가 예, 시월 달에, 자, 저번 달에 의미 있는 상승으로 딱 이제 이 긴 구간, 이 어둠의 구간이 끝나가고 있는 게 그냥 대충 눈으로, 눈으로만 보시더라도 아마 이게 확연하게 보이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국내 반도체 산업의 주력 부문인 이 메모리 반도체가 십육 개월 만에 수출 플러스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도 메모리뿐만 아니라 지금 감소폭이 상당히 줄면서 회복세가 어, 뚜렷하다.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아, 환율도 엄청나게 안정이 되겠구나. 왜냐, 달러가 들어오니까. 달러가 들어오고 환율이 안정되면 주가는 또 좋아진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나라 코스피는 어, 우리나라 수출하고 거의 주가가 거의 같이 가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수출과 코스피가 같이 움직인다. 그러면 수출 증감률이 이제, 어, 반도체 수출이 상당 부분 차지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모든 지표가 돌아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난달 전체 반도체 수출액은 팔십구억 칠천만 달러, 거의 구십억 달러인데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뭐 글로벌 경기 둔화 등으로 이제 작년 팔월부터 이어진 역성장이 여전했지만 중요한 건 감소율은 올해 들어 가장 적었다. 예, 추세를, 추세가 중요하죠. 그래서, 그래서, 어, 수출 실적은, 어, 지난 일 분기 저점을 찍은 이후에 점진적으로, 어, 개선되는 양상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대 시장인 대중국 수출 회복세가 뚜렷했습니다. 제가 아까 제 홍콩 H 보여드렸지만, 그래서 지난달 중국, 홍콩을 포함해서요, 반도체 수출액은 오십일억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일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중국 내 아이티 기기 수요 등이 일부 회복되면서 십육 개월 만에 증가세로 바뀌었다. 자, 우리가 구십억 달러를, 어, 수출을 했는데 오십일억 달러, 오십억 넘는 게, 어, 다 중국하고 홍콩으로 갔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수출, 어, 실적을 앞당, 앞장서서 견인한 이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같은 메모리가, 어, 지난달 메모리 수출액은 사십오억 천만 달러, 그 일 년 전보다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게 작년 유월 삼 점 이 퍼센트 보이시죠? 이 이후에 처음으로 증가세를 보인 겁니다. 저는 참 의미 있는, 어, 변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그리고 이제, 어, 시스템 반도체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시스템 반도체 수출액은 전년 동기보다 칠 점 사 퍼센트 줄어든 사십억 달러로 집계가 됐는데, 파운드리 가동률 하락 등의 여파가 있긴 했지만, 어, 두 달 연속 사십억 달러 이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소율도 지금, 어, 좀 줄어들면서 점차 회복되는 양상이 두드러지고 있다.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파운드리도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깨알같이 알려드립니다. 지금은 여러분, 예, 어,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 흔들리는 부분이 오겠지만 흔들리지 마시고 굳건히 잡고 가시면 어느, 어느 순간 어 하다가 팔만전자 가는 상황이 분명히 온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